마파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대신 맛봐드리는 맛상무입니다. GS25의 점보라면 4탄 틈새 비김면 지금 리뷰합니다. 팔도 비빔면이 아니라 틈새 비김면이에요. 틈새라면하고 비빔면하고 콜라보한 것 같은데 중간에 김이 꼈습니다. 이게 뭐지? 도시락 점보라면이 나온 지 1년도 안 돼서 벌써 4탄까지 나왔습니다. 아, 이 정도면 뇌절에 3절까지 할 정도인데 저도 이거 리뷰 안 하고 싶어요. 살짝 지치는데 그러기에는 조회수가 너무 달달하잖아. 사전 예약으로 2,000개 풀렸고요. 원래는 본제품도 오늘부터 출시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아직까지 사전 예약 말고는 시중에 안 풀린 것 같아요. 뭐 곧 풀리겠죠. 가격은 16,800원, 점보라면 국룰대로 8인분. 이야, 액상스프. 와, 이건 뭐 거의 냉동 보냉팩 같이 생겼어요. 틈새라면 스프 꼭 매운맛을 좋아하시는 분만 넣어드세요. 한 번에 다 넣으면 죽을 듯이 맵겠죠. 이거 김 10장짜리인가? 5장이구나. 비비고 김이 들어있고 면은 8개. 조리시간 5분. 5분 중에 3분이 지나면 면을 위아래로 골고루 익혀주시고요. 얼음 넣어서 차갑게 식히고요. 한 손으로 섞으면 힘드니 양손으로 섞어주세요. 자, 김은 봉지째로 뜯지 않고 두 번 세 번 부셔서 접어가지고 부셔서 면에 싸먹으라. 한번 해볼게요. 거의 목욕물 수준. 면 익는 동안 김 좀 잘라볼게요. 비김면에서 김 5분. 이 출수구를 통해서 물 버리시고 찬물과 얼음으로 식혀주세요. 면 식히는데 좀 어렵습니다. 왜냐, 공간추는 국물을 따라버리고 뜨거운 상태에서 소스를 부으면 되는데 요건 차갑게 식혀야 되잖아요. 용기가 없는 밖에서 드실 때는 어쩔 수 없겠지만 혹시나 집에서 드실 때는 그냥 다라이 같은 데다 부어가지고 바구니 있잖아요. 거기다가 팍팍팍 씻으세요. 여기다 하기 너무 위험하고 불편해. 이야, 액상스프는 팔도 비빔면하고 거의 비슷한 것 같기도 하고요. 팔도 비빔면 한 손으로 비비면 힘들답니다. 양손으로 비비세요. 이렇게. 대환장 비빔면. 틈새라면 스프를 안 넣은 상태에서 한 젓가락 먹어볼게요. 잘 비볐는데 간이 좀 세네요. 팔도 비빔면 소스는 맞는 것 같은데 단맛이 좀 적고 짠맛이 강한 느낌이에요. 면은 팔도 비빔면하고는 완전 달라. 이게 컵라면이라 그럴 수도 있는데요. 아, 면은 좀 많이 아쉽네요. 혼자 다 먹기 힘드니까 좀 나눠 먹겠습니다. 5그릇 덜고 3그릇 분량은 제가 다 먹어볼게요. 본격적으로 먹기 전에 틈새라면 스프 반만 뿌려볼게요. 틈새라면 스프 반 뿌린 거예요. 새콤달콤 매콤 매우면서도 틈새라면 스프에 들어있는 참깨 때문에 이게 또 씹히는 식감이 좋고요. 오, 나름 고소한데 아직 엄청 맵지는 않아요. 스프 안 뿌린 것보다 스프 뿌린 게 좀 낫네요. 왜냐, 면이 좀 아쉬워서 자꾸 면 퀄리티가 신경 쓰이는데 틈새라면 스프를 뿌리니까 그냥 매운 거에 집중하다 보니까 그냥 넘어가게 돼요. 쥐니씀 스티커 때문에 가려졌는데요. 비빔면을 김으로 싸먹는 장면이 있습니다. 김을 부셔서 뿌려 먹어도 되고 싸먹어도 되고.
김 싸 먹으니까 또 별미네요. 여러분들이 다 아시는 맛이겠지만 저는 비빔면을 한 번도 김에다 싸먹지를 안 해봤는데 이렇게 해도 괜찮네요. 컵라면이라 비빔면 면 식감에 비하면 아쉬움이 많지만 그래도 지금껏 점보라면 사이즈는 너무 크다 보니까 먹다 보면 불거든요. 그래서 식감이 참 별로였는데 차가운 면이라서 점보라면 뜨거운 면보다는 그래도 식감이 낫다, 이렇게 말씀드릴게요. 스프 마저 다 넣어볼게요. 이거 완전 스프 덩어리인데요. 이 상태로 먹고 안 죽으면 그렇게 매운 거 아니에요. 괜찮은데요? 엄청 맵지 않은데요? 나눠 먹은 동료한테서 제보가 들었습니다. 틈새라면 스프 조금 뿌렸는데 너무 맵대요. 틈새라면 스프는 좀 많이 매운 걸로, 제가 매운 거를 잘 먹는 걸로 이렇게 이해해 주시면 되고요. 조금씩 뿌려서 드셔보세요. 스프 안 뿌려서 먹을 때는 뭔가 좀 아쉬웠는데 스프 뿌리니까 훨씬 맛이 다양해지고 임팩트가 있어졌습니다. 면은 컵라면 면이라 불기 전에 빨리 식히는 게 관건이고요. 팔도 비빔면 소스는 그대로인 것 같고 김 싸서 먹는 게 좀 특이합니다. 맛은 별기대 안 했는데 역시 팔도라면 소스의 저력이 있네요. 하지만 팔도 비빔면보다 더 맛있냐? 그럴 리야 있겠습니까? 맛있게 드시려면 팔도 비빔면에 김 올려서 드시고요. 재밌게 드시려면 한 번쯤은 이용해 보셔도 될 것 같아요. 다음 점보라면은 어떤 게 나올지 궁금합니다. 틈새 비김면 리뷰였습니다. 맛상무였습니다. 고맙습니다.
대신 맛봐드리는 맛상무.